토니아 카페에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체질에 맞는 산수유차를 소개합니다. 토니아 카페에서 판매하는 산수유차는 토체질에 가장 유익한 산수유를 가지고 직접 산수유청을 만들었습니다. 산수유는 간장과 신장을 보호하고 정기를 수렴시키며 허탈 증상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노년기에 허리가 쉬고 아프며 무릎과 다리에 힘이 없고 어지럽고 이명현상이 나타나며 소변이 자주 마렵고 성기능이 감소하는 사람에게 좋습니다. 신장질환, 여성 갱년기에 도움을 줍니다. 토체질이신 분들께서는 토니아 카페에 오셔서 신장으로 규경하는 산수유차를 시원하게 드셔보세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산수유 에이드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